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이민 세관 단속국 ICE 요원이 불법 이민자 단속 중 삼십 대 여성을 자살한 사건을 둘러싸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차량으로 요원을 치려 했다는 주장이 나왔지만 공개된 영상 분석 결과 정반대 정황이 드러났다는 보도입니다. 사건은 현지 시간 지난 칠 일 미네아폴리스 도심 한복판에서 벌어졌습니다. 숨진 서른일곱 세 여성 르네 니콜 굿이 몰던 갈색 에스유브이 주변은 ICE 차량 여러 대와 연방 요원들로 둘러싸인 상황이었습니다. 행인들은 ICE 요원들을 향해 휘파람을 불고 항의하는 등 긴장감이 고조됐고 경광등과 사이렌을 켠 차량들이 굿의 에스유브이 앞으로 다가가며 검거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한 요원은 구세 차량으로 접근해 하차를 명령했고 또 다른 요원은 운전석 문 손잡이를 잡고 차량 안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이때 구세 차량은 한 차례 후진한 뒤 도로를 벗어나려는 듯 우회전하며 회전합니다. 뉴욕타임스가 세 개 각도에서 촬영된 영상을 동기화해 분석한 결과 총을 쏜 ICE 요원은 차량 진행 방향 앞이 아닌 차량 왼쪽 앞범퍼 인근에 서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NYT는 발포 순간 에스유브이의 바퀴가 요원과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었고 일부 저해상도 영상에서 요원이 차량에 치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밀 분석 결과 요원이 차량에 깔리지 않았다는 점이 확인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운전자가 차량을 무기화해 요원을 치려 했다는 국토안보부와 아이씨의 초기 발표, 그리고 여성이 요원을 폭력적으로 고의적으로 차로 들이받았다며 자기 방어 사격을 옹호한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주장과 상반되는 대목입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행정부는 아이씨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밝혔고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이번 사건을 스스로 초래한 비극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ICE 고위직 출신 존 아마야는 씨엔엔 인터뷰에서 ICE 내부 정책상 즉각적 생명 위협이 없는 한 차량 추격이나 발포는 금지돼 있다고 말하며 요원들이 충분한 훈련 없이 군중 통제 경험도 없는 상태로 과도한 작전에 투입되고 있다는 우려가 내부에 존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건 현장을 담은 영상 분석이 정부와 백악관의 설명과 충돌하면서 이번 총격이 과연 정당 방위였는지 그리고 이민 단속 현장의 규칙과 훈련이 적절했는지를 둘러싼 논쟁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